아, 아유, 잘 먹는다. 아유, 잘 먹네. 아주 잘 먹네, 이젠. 먹어 버릇을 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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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아, 아, 아유, 맛있어.
아우, 맛있어. 아우, 맛있어.
아유, 맛있어. 아, 잘 먹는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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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, 아, 아, 옳지.
서연아, 맘마, 아. 아유.
착하다, 아유, 착하다. 자, 자요, 자, 자, 자.
다리 소리나?
아유, 별걸 다 보네.
서연아, 맘마.
소연아, 소연아. 그것도 탭이 또 그렇게 또 보냈다. 안 보이니까 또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, 아.